최근 폰지사기 의혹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 아트테크 업체 갤러리K의 대표 김정필 의장이 해외로 도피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갤러리K 내부 제보에 따르면 김정필 대표는 투자자들의 집단 고소가 예고된 지난달 필리핀으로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경찰은 지난 십삼 일 신설동에 위치한 갤러리K의 본사를 압수수색하는 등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의 도주로 예정했던 메타벤처스의 인수합병 또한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해를 본 투자자들과 제휴 작가들은 집단 소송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현재까지 경찰에 접수된 피해자는 약 구십여 명이며 피해 금액은 오십여억 원에 이릅니다. 추가 소송도 이어지고 있어 실제 피해 규모는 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갤러리K로 인한 피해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일각에서는 갤러리K의 아트테크와 연계한 렌탈사 등 금융사들에 대한 조사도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추후 데일리연합 취재팀은 갤러리K의 아트테크 상품과 연계된 기업들에 대한 취재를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